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대구에서도 독감 예방 백신을 맞은 칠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.
보건당국은 조사 결과 질식사로 확인되며 백신 접종과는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최근 독감 백신을 맞은 뒤 사망하는 사례가 전국적으로 잇따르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늘 새벽 영 시 오 분쯤 대구 동구에 사는 일흔여덟 살 A씨가 숨졌습니다. A씨는 어제 정오쯤 자택 인근의 한 의원에서 무료 독감 백신을 맞았습니다. 이후 호흡곤란 등을 호소해 파티마병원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.
겨울철 되면 예, 늘 오시던 분이에요. 올해까지 육 년째 예방접종 하시던 분 맞습니다. 그런 거 아닙니다. 예.
보건당국은 경찰, 의료진과 함께 검시한 결과 사망 원인은 질식사로 확인됐다며 백신 접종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. 또 같은 날 같은 의원에서 접종한 구십여 명을 전수 검사한 결과 아직 이상 반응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
같은 백신이 이제 공급되어 있는 병원이 추가로 더 있는지 그거 이제 확인해서 그 이상 반응이 있는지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할 예정이고요.
하지만 지난 십사 일 인천에서 열일곱 살 고등학생이 숨진 뒤 전국적으로 아홉 명이 독감 백신 접종 이후 숨져 불안감은 커져가고 있습니다. 보건당국은 이 가운데 두 명이 백신 부작용인 중증 알레르기 반응일 가능성이 있다면서도 백신 접종과 사망 간의 직접적 인과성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
특정 백신에서 중증 이상 반응 사례가 높게 나타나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할 때는 전체 예방접종 사업을 중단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.
올해 독감 접종을 받은 사람은 모두 천삼백만 명. 이 가운데 이상 반응을 보인 경우는 사백삼십여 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은입니다.